네, 매주 금요일 찾아가는 전국시대 우리는 오늘은 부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잊을만 하면 제기되는 일본의 독도 영유권 주장, 정말 답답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죠. 이 조만간 부산에서 독도의 역사와 영유권 문제, 국제법 지식 등 이 방대한 내용을 담은 책이 나온다고 합니다. 한국의 영토 독도라는 책인데요. 이 독도에 대한 일본의 반박을 논리적으로 재반박하는 형식으로 쓰여진 책입니다. 전국시대 우리는 오늘은 한국의 영토 독도의 저자인 최홍배 한국해양대학교 국제통상학과 교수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세요.
네, 이 조만간 독도에 관한 책 발간하신다고요? 언제 나옵니까?
시월 말경에 나오겠습니다.
아, 이달 말에 발간이 예. 되는군요. 제가 듣기로는 교수님 이 별칭이 독도 거지다 <laughs> 이렇게 들었습니다만은 이 클 거에 알지자를 써서 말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만큼 독도에 관해서는 좀 많이 아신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건가요? <laughs>
그 전제는 사실 앵벌이 거지가 된 적이 있습니다.
예,
지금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독도가 이슈만 될 때만 관심 가지고 어, 사그라지면 우리 속칭 냄비건성이라 그러죠.
예, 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까 할 때 저는 교육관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어, 독도 교육관을 짓겠다는 꿈을 가졌습니다.
네, 예, 예. 언제부터 그렇게 꿈을 갖게 되셨어요?
그 이천사 년 미국에서 제가 독도 공부하면서 시작을 해가지고 시애틀에 처음으로 독도 홍보안을 내기도 했습니다.
아하, 그러셨군요.
그래서 오천만이 천 원만 주면 오백억인데 천 원짜리 거지 운동을 한 것이 앵벌이 거지로 시작됐다가 방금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제가 책을 요번에 한 천오백 페이지 정도 나옵니다.
아하, 네. 네. 예. 예. 예.
이 책을 출간하면서 우리 제자들이나 동료 교수들이 아니 국립대 교수가 황제 교수지 왜 거지 교수라 자꾸 자칭하느냐, 듣는 사람 불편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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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독도 분야 최고 전문가가 되는 클거자 알지자를 하면 어떻겠느냐.
예.
그래서 감히 제가 클거자 알지자는 아직은 아니고요.
네. 예.
더욱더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땅 독도 사랑하는 정말 그, 어, 사랑하는 거지네요. 제가 보기에는. <laughs> 독도에 대해서 좀 짚어보죠. 일본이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는 근거, 이유부터 좀 알고 싶습니다.
일본의 근거는 십칠 세기부터 일본의 고유영토다.
네.
자기들의 옛날 역사적으로 자기 땅이라고 얘기합니다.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천구백오 년도에 자기들이 근대 국제법상 자기들의 국제 영토로 국제법상 합법적으로 병합을 했다. 영토 편입을 했다.
예.
그다음에 천구백오십이 년 대일 강화조약 체결 시 한반도는 돌려줬지만, 즉 제주도나 거문도는 울릉도는 돌려줬지만 독도를 돌려주라는 규정이 없다.
하하.
그리고 대일 강화조약 체결할 당시에 연합국의 주축국이 미국 아닙니까?
예.
이 미국이 평화조약 체결 초안에 보면 독도는 일본 땅이라 되어 있다.
네. 예. 예.
또한 미 국무성 던 러스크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예.
이 사람의 서한에도 보면 독도가 일본 땅으로 되어 있고, 또한 주한 미군 사령관을 지냈던 밴플리트 장군이 있습니다.
네. 예.
이분이 한국에 나중에 대사로 와가지고 보고서를 미국에 보고했는데, 그에도 보면 독도는 일본 땅으로 되어 있지 않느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일본의 그런 논리를 그동안 우리 한국의 학자 역사의 주로 책들이 독도는 한국 땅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이제 이천칠 년부터 쭉 연구를 한 건 좋다 그렇다면 일본이 자기 땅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내용을 반박함으로 인해서 우리 땅이 되는 거 아니냐.
아하. 예. 네. 네. 예. 예. 예.
일본의 논리를 하나하나 깨다 보니까 천오백 페이지가 나왔습니다.
예. 방대하네요. 천오백 페이지. 근데 말씀하신 거 보니까 역시 그 일본도 자기들 나름의 어떤 주장 뒷받침하는 논리들을 갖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해양법 전문가로서 보는 우리 교수님이 보시는 이 독도가 우리 땅일 수밖에 없는 이유와 논리도 그만큼 치밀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뭐 학문적 이론적으로는 제가 감히 책으로 조금 발간을 해서 내고요.
예.
어, 우리 애청자들께서 쉽게 좀 이해하도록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러시죠.
이제 국제법상은 국내법상과 달리 등기제도가 없거든요.
예.
우리는 국내에서는 등기제도가 있으니까 누구 것이라는 게 분명히 표현이 되잖아요.
예, 예.
이제 국제법상으로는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것이 가장 증명하는 내용입니다.
예.
그러면 제주도나 거문도는 우리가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음에도, 어, 있으니까 별 문제가 없는데, 독도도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잖아요.
네, 독도는
그럼 별 문제가 없어야 되는데 제주도 거문도와는 달리 불법 점거하고 있다고 일본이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쉽게 이걸 우리 국내 일부, 어, 얘기하기를, 야, 뭐 최 교수 또는 일반적으로 조용한 외교, 야, 내 마누라를 내하고 같이 살고 있으면 내 마누라지 굳이 내 마누라를 내가 굳이 증명할 필요가 있겠느냐, 이렇게 해서 조용한 외교를 펼치는데, 사실 일본은 성혼 선언문도 날조하고 결혼 사진도 다른 사람과 합성하고 이래가 백구십이 개 회원국들한테 지금 십 개 나라 언어로 배포를 하고 있거든요.
음, 예. 예.
그럼 방금 사회자 말씀처럼 일본 측의 외무성 홈페이지를 읽어보면 일본 땅으로 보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네. 예. 예. 음흠.
그러면 우리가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우리 땅, 내 마누라가 내가 살고 있지만 남의 마누라를 데리고 산다는 형태로 일본이 왜곡 날조에 대가입니다.
네. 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음. <laughs> 참.
답답합니다.
예.
그래서 국제사회에서 우리가 이, 이게 국내용이 아니거든요.
예.
그동안에 우리 독도 하면 대개 머리 띠두르고 그냥 독도 우리 땅 퍼포먼스의 차원을 넘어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독도는 이제 교육전쟁이다.
예.
미래 차세대들에게 우리가 이 교육을 하지 않으면 일본의 십 대, 이십 대들이 지금 그렇게 배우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이 사람들이 나중에 여론의 주도층, 정치인이 되거나 교사가 되거나 사회 지도층이 됐을 때는 다케시마는 일본 땅이 되었을 때 우리는 교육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얘기.
음, 네. 한 가지 또 궁금해지는 게요, 교수님.
예.
일본이 정말로 독도 문제를 이 국제사법재판소에 제소를 할까? 그 문제거든요.
예.
그런데 지금 교수님께서는 독도 문제를 국제사법재판소에 가져가도 우리나라가 유리하다, 이런 말씀도 하신 것으로 제가 압니다만은.
지금까지 제가 연구한 걸로 보면 한 칠 대 삼 정도로 유리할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일본에서도 결정적으로 아킬레스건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왜, 그렇, 왜 그렇습니까? 예.
근데 그것이 우리가 반박을 하, 하는데 쟤들은 또 재반박을 해요. 근데 일단 저는 여기에 조금 다른 걸로 비유를 하겠습니다.
예. 네.
지금 우리가 스포츠 메달 전쟁에도 보면 오심 판정이 많이 나오잖아요.
예.
대표적인 게 이제 박종호 선수의 독도 세리머니 했을 때 정치적 외압에 의해서 동메달 박탈 소식이라든지 하였습니다.
예, 예, 예.
그다음에 펜싱에서 일 초, 유도에서, 그다음에 재판도 보면 오제이 심슨 사건이나 로드니 킹 판결 보면 실체적 진리와 상관없이 판결은 바뀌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예. 예. 네.
그렇다면 지금 영토 분쟁이거든요. 그럼 지금 영토 분쟁을 다루고 있는 국제사법재판소의 재판관이 누구냐? 일본 천황의 사돈입니다.
네.
자, 그러면 독도라는 문제를 두고 국가가 했을 때 십오 명의 재판관에게 어떤 로비와 압력을 가할 수도, 가할지 모르거든요.
네.
그래서 이 재판 문제는 국제사회에서 실체적 진리와 상관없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예.
이게 국가 대항전이지 이거는 개인의 독도 대항전은 아니라는 겁니다.
예. 예. 당연하죠. 네. 그거는 지금 독도 수업을 하고 계시잖아요.
예.
한국해양대에서요.
예, 예.
학생들이 어느 정도 관심을 갖고 이렇게 수업에 임하고 있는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예, 저희 학교 학생이 일, 이, 삼, 사 학년 합쳐서 약 오천 명 되는데요.
예.
한 학기에 한 삼백 명씩 들어가 육백 명이잖아요.
예.
그럼 계절학기 한 이백 명씩 들어서 한 천 명이 배우니까 그러면 강의는 상당히 인기가 있는 강의죠.
예. 예.
학생들에게 감사드리죠, 저는.
예. 그렇군요. <laughs> 오늘은 좀 여기까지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이달 말에 한국의 영토 독도 이 책이 발간된다고 하니까요. 책이 좀 나온 뒤에 다시 한번 모실 수 있는 기회를 제가 한번 드리겠습니다. 교수님 꼭 나와 주실 거죠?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지금까지 한국의 영토 독도 저자인 최홍배 한국해양대 교수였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